서경대학교 SNIPER 오늘 경기 두 골을 내주면서 아쉽게 준우승을 패하게 됐어요. 네, 오늘 경기에 대한 총평 부탁드릴게요.
일단 저희 주전이 대략 한 일곱 명 정도 빠졌는데 뭐 주전이 빠졌든 안 빠졌든 다 저희 팀이기 때문에 좀 마지막 경기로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경기로 한다 생각하고 이제 다 같이 즐기면서 부상자만 없이 하자는 마음가짐으로 써서 어, 아쉽진, 아쉽긴 하지만 사 위에 만족합니다.
네, 정말 멋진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. 네, 이번 제사 회 SUFA CUP 사 위로 대회를 마감하셨어요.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어, 인터뷰 참 많이 했는데 뭐 저희가 어쨌든 팔 강, 사 강 올라가면서 항상 만족한다, 어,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되게 기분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쨌든 대회 마무리 사 위로 한 것 자체가 어쨌든, 어, 이 대회를 참여하게 돼서 충분히, 어, 운동장이 없는 학교에서 충분하게 성적을 낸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.
서경대학교 SNIPER 사 위 축하드립니다. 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